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번 전자비즈의 갓 입사한 신입사원 박수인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신입사원 연수 기간인데요. 같이 팀원들과 열심히 두산 인재상에 대해서 공부하고 또 열심히 팀원 활동하면서 뛰어다니면서 두산인이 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신입사원 연수 중에 두산그룹 신년음악회가 열린다고 해서 이곳을 찾게 되었는데요. 제가 지금 저 많은 동기분들을 대표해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너무 떨리고 또 영광스럽습니다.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또 저를 비롯한 여러 신입사원 동기분들이 가지고 있는 열정과 패기가 지금 이 렌즈를 통해서 잘 전달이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요. 좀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도 잠시 후에 이곳에서 다른 동기분들과 함께 청년 두산가를 힘차게 부를 예정인데요. 부르고 다시 연수원으로 돌아가서 나머지 과정들도 잘 마무리해서 저도 함께 세계 속의 자랑스러운 두산인이 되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. 두산 화이팅!